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예.
시작과 동시에 바로 보습니다.
친구들이
오. 유치아를 켰거든요.
그렇죠.
벽궁.
아, 그래서 이게 단순 싸움이 아니라 예.
그래, 벽. 이거 그대로 가네요.
죽었어요.
그리고 바로 잡아버립니다.
예. 그 자체가 유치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도망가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떴습니다. 퍼블이. 퍼블 정도가 아닌가요?
대차벽궁.
대문주면 갑자기 이 길제가 파괴됩니다.
아니!
예, 만나보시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갖고 올라오고 있고요.
카너 입장에선 이제 나온 이 칼날부리 상대 거를 뺏어 먹고 싶은데 바이도 적절하게 왔고요.
그러면 여기라도
예, 이쪽 뒤쪽으로.
유체화 나서스라서 걸어서 도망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판단한 건데 예,
예, 일단 벽궁은 안 당했는데 이러면 잡히 커버가 예, 드리블 냈어요.
무빙 가다가
그렇죠. 헛다리로 잘 흘렸어요. 아, 물론 예, 구해주러 왔다가
예. 오늘 좀 많이 끌리는데.
바이도 전멸이
저면 그러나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없는 걸 체크됐고 이러면 바로 그냥 강가 쪽을 나가고 싶긴 한데
예.
아래쪽 주도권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바로 위로 뛰는 게 또 맞죠. 아래쪽은 못 싸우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복합적으로 좀 얽히다 보니까 스카너의 동선이 결정이 돼버렸군요. 표식. 자, 그 사이 바이는 아래쪽으로 이동하는 그 하천에 대한 점유율을 완전히 얻었습니다. 캐리아도 편안하게 위쪽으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올라오고 있고요.
카너 입장에선 이제 나온 이 칼날부리 상대 거를 뺏어 때 바이도 적절하게 왔고요.
그러면 여기라도
예, 이쪽.
없어, 생각도 없어. 박아? 오케이. 때려보자. 나 2, 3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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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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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아. 잡았다.
자, 하지만 그 당했던 그
받았다가 급속도로 식어버린 픽이기도 한 거잖아요.
아, 그랬죠.
네. 근데 지금 스타트 자체도 좀 안 좋기도 하고 그나마 T1이 저는 bottom 쪽에서 물론 T1 입장에서도 해볼 만은 했겠지만 구도가 결국 요네한테 약간 어그로가 끌려버렸고 그 와중에 이렇게 허리가 끊긴 거죠.
다시 보시죠. 예.
와, 아니 철판 위에 이렇게 올려놓은 것처럼 돼버렸어요.
와. 그러니까요. 양꼬치 하나 제대로 굽듯이.
네. 이 상태에서 뭐 어떻게든 또 다른 변수를 노려봤던 거지만 BDD가 너무 건재해서 결국 DPS가 채워지거든요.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완전 불판 아래쪽에 깔려있는 그 상황에서 그걸 제대로 한번 활용을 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렐과 지금 요네가 더블 더블 얼어.
조합적으로 타워를 공략하기에 쉬운 조합은 아니라서요. 유충이 있음에도 바론 쪽 시야 압박하면서 이제는 2코어가 완성된 카이사를 중심으로 바론 try 한 번씩 들어갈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용할 준비를 하고 있는 KT인데 일단 바위게로 확실히 체크 한번 하고요.
유리할 때 굴러내서 싸워야 되긴 합니다.
그런데 위치 한번 봤습니다. 비디도라미 기절!
오, 스턴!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어떻게 연계가
한번 얼려놨습니다. 대장장신 아래쪽으로 들어왔습니다만
오히려 살았어요?
킬 연계가 이상하게
살고 백돌 뒤쪽! 그런데 전투!
비상!
범패가 들어왔습니다.
KT!
와, BDD 살았어요!
BDD 뒤쪽 그리고 제우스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저는 그냥 했고요. 바로 먹었습니다.
깔끔하고요. 그러니까 첫 이니시 시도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간 것처럼 보였는데 뭔가 그 점사를 해야 되는 타이밍에 바둥이 들어가면서 뭔가 막혔거든요.
KT가.
심지어 오른궁도 그냥 빠진 게 되고 결국에 또다시 이 연계 플레이에 당하게 되고.
이번에 렐 요네 꿰뚫기 콤보.
네.
이거 한번 꿰뚫었다 싶으면 또 이미 여유롭게 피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여기거든요. 바론 치는데
아, 이게 바이가 점멸도 있고 맞는데 아, 저 안으로 들어가서 뺏기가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운명의 숨결이었고
그래도 해야겠죠.
일단 지역 활용
해야겠죠.
그냥 그래도 오히려 콤보가 이쪽에서
빠져 들어갑니다. 이털
와! 마크!
한번 눌렀는데 아래쪽으로 들어왔고 나서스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일단 뒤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한타 그래요? 아니 이게 나서스가 아래쪽에 있거든요.
나서스로 걸어 다녀야 되는데요.
저 완전히
그리고 또다시 웰컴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명! 그러면서 페이커 나서 있었습니다만 여기서 전투하기 쉽지 않습니다. 또 표식 생각.
이번에도 테이블을 꽉 채웁니다.
아, 또 갑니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사실 교전만 보면 힘들긴 해도 뭐 아이템들이 이렇게 나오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직스가 있으면은 그냥 계속 지연시킬 수 있다는 게 워낙 강점이라서.
순간적으로 카이사
근데
왔다 했는데 던지긴
한번 버텼고요.
와!
던졌는데
직스, 직스, 직스.
직스가 죽으면!
갑자기 저는 다시 한번 들어와서 또 두 명!
와! 이러면 비상인데요! 이러면 비상이에요. 근데 나서스가 돌파를
예, 이러면
나서스가 일단
안 되고요.
카이사가 프리드.
전사!
카이사.
오늘도 전사!
KT! 이러면 돌격!
갑니다. 위쪽으로 달려갑니다. 만나자마자 KT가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제우스가 뒤쪽으로 약간 빠지면서 한번 더 마무리가 되겠네요. 넥서스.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GG!
시제.